요한복음 이십 장까지 왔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살아나시지 않으셨다면은, 아, 이런 음악들이, 아, 나올 리가 없겠지요. 벌써, 어, 그분이, 어, 살아나신 지가 이천 년이 되었지만, 아, 역사는 그분이 살아나셨다라는 것을 더욱더 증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 우리 이 기록 보면서, 아, 진짜 예수님이 어떻게 살아나셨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장에 예수님을 이제 무덤에 두었다 이렇게 끝나고 있습니다. 아, 유대인의 준비리의 무덤이 가까운 고로 예수를 두었다라고 나오죠. 아, 상당히 이 느낌이 어땠겠습니까? 굉장히 절망적이었겠죠. 여지껏 내가 모든 걸 다 바쳐서 요즘 말로 뭐 몰빵했는데 <laughs> 이게 돌아가셔 버리니까 <laughs> 어떻게 됐겠어요? 아, 근데 이, 이거를 여러분 그 성경의 그 십자가 사건, 우리가 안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투자를 하더라도 내가 일억을 투자를 해서 어, 이억을 건질 수 있다 이러면은 이 투자 그 쉽지 않습니다. 만약에 십 원, 십 원 던져가지고, 십 원 던져가지고 이십 원 준다 하면 재미로 할 수 있어요. 뭐, 한 돈 만 원, 한 돈 십만 원 정도 해가지고 하면 되는데, 만약에 내 전 재산을 몰빵을 해서 그 다음날 배로 준다, 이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그거를 예수님이 이제 하셨는데, 그러나 이게 단순히 이제 우리 인간적인 생각을 넘어선 하나님의 오묘한 계획인데, 이 성경 전체를 보면 이게 깨달아지는데, 오늘은 요한이 예수의 그 부활을 기록한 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조금 읽어보면서 보겠습니다. 예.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달려가서 말하되
음, 예. 음, 예.
네. 사람들이
사람
예, <laughs> 예, 예,
음, 일 절을
일 절을 해야 되는데
어, 예, 예,
무덤에 와서
예.
어, 어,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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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야 무덤에 먼저 갔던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음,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음. 요거 한번 설명해 보세요. 읽었는데 우리가 조금, 조금 이제 뭐 요한의 기록이 아니라, 아, 한번 사모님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예, 예, 아, 예, 네,
음, 이게 막달라 마리아가 제일 먼저 무덤에 간 걸로 묘사되어 있네요. 가니까 무덤에 이 돌을 꽉 막아놨는데 그 돌이 지금 옮겨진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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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이렇게 깜짝 놀랄 일이에요.
아, 예,
그래서 이제 이 마리아가, 막달라 마리아가 어, 베드로와 어, 그 다른 제자, 아마 요한 같죠?
음, 음,
어, 그 다른 제자 요한한테 달려가서 사람들이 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가고 어디 다른 데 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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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죠.
자, 이제 맨 먼저, 좀 더 이제 맨 먼저 온 사람 누구라고요? 맨 먼저 온 사람?
막달라 마리아.
예, 막달라 마리아가 맨 먼저 왔다. 이제 이렇게.
막달라 마리아가 시몬 베드로와 어, 다른
아, 아,
다른 제자 알렸죠.
제자한테 알린 거죠.
그렇죠.
어, 알리니까 시몬 베드로와 다른 제자가 막 무덤으로 달려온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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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이 두 사람이 같이 달려왔는데 아마 이 다른 제자 요한 같은데 이 요한이 어리다 보니까 더 달리기도 <laughs> 잘하고 빨리 온 것 같네요.
음, 음. <laughs> 그러니까 먼저 달렸어요. 요한이 먼저
예,
네, 먼저
왔어요.
예.
왔어요.
오기는 먼저 왔는데, 근데,
오기는 먼저
들어가지는 않았어요.
예, 예, 음, 빼꼼히,
왔는데 그냥 빼꼼히 안에만 보기만 보고 들어가지는
예,
어, 무서웠겠죠.
않았죠. 근데 아마 시몬 베드로는 조금 늦게 왔는데
음, 어, 어,
예.
어, 이 베드로는 성격대로 팍 먼저 들어가죠.
어. 예. 아. 자, 그래서 이게 이제 한번 우리가 요한이 이 그 기록을 한 거하고, 아, 다른 복음서들이 기록한 거 한번 비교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이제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기록이 나오고요. 아, 또 노-, 누가복음 십육 장에 나오고요.
마가복음.
아, 마가복음 십육 장, 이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나오는데, 이걸 한번 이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요.
마가복음 십육 장. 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자, 여기 보면은 이 마태, 이 아주 요한은 뭐냐, 맨 먼저 처음 방문한 사람은 누구예요? 막달라 마리아 이렇게 나오고, 어, 마태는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이렇게 나오고요.
네.
마가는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또 살로메 이렇게 나오는데, 아마 뭐 요한, 아, 저기, 아, 요한이네. 요, 요한, 요한이 잘못 썼네요, 제가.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
이, 이 요한과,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 이제 세베, 세베대 아들들의 어머니, 이제
같은 사람 같죠?
네.
이 세 사람이 나오고요. 누가는 막달라 마리아, 아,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요한나까지 나옵니다.
마리아.
그러면 지금 여기에 처음 방문한 사람이 이 지금 다 맞다고 생각을 하면 몇 사람 방문한 거예요, 지금? 다 겹치는 사람 빼면은, 예, 다섯 사람이에요.
겹치는 사람 빼면요.
다섯 사람.
다섯 사람 맞죠?
예? 예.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예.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살로메 마리아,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살로메 마리, 살로메,
살로메,
예.
그리고 요한나,
요한나, 다른 마리아.
요한나, 다른 마리아, 다섯 사람.
다른 마리아. 그러니까 다섯 명이 여자들이 왔다는 거예요.
예. <laughs>
<laughs> 다섯 명이. 그 왜 그러면은 이게, 이게 이 남자들보다 여자들이 먼저 왔을까요?
근데 여기 여자들은요, 예루살렘 근처에 사는 여자들이 아니고 대부분이 보면은 저기 갈릴리 출신들 같아요.
예, 예. 음, 아, 음, 음. 네, 아, 어,
이분들이 거의 뭐 나사렛 그 근처, 그죠?
음, 음,
어, 갈릴리 거기서 한 백, 뭐 칠, 팔십 킬로미터를 왔는데 아마 이 목적이 이거밖에 없잖아요.
네, 음, 음, 네, 어,
그러다 보니까 끝까지 예수님을 지켜보고 있, 있었던 게 아닐까 싶은데요.
음, 그렇죠. 어, 뭐 그런데 지금, 지금 뭡니까? 여기, 여기서 보면은, 어, 여기 다른 마리아. 아, 자, 그럼 저, 저 봅시다. 이 제자들 한번 봅시다. 제자들은, 제자들은 여기서 보면 요한복음에는요, 베드로와 다른 제자가 방문했다 됐는데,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는 그 이제 그 방문했다는 제자들이 방문했다는 그 기록이 없어요.
네.
음.
예, 아까 우리 살펴봤잖아요.
네.
네.
기록이 없고. 그러니까 첫 인사가 누구 이제 보면은 요한복음에는 이제 뭐 아까 이제 요한복음에는 뭐 자 봅시다.
음.
이제 요한복음에 뭐가 나오죠? 이제 요한복음에는 아까 여기 여기서 아, 예, 여기서 몇 절이죠?
네. 누구를 찾느냐고. 음, 십오 절이요.
어, 십오 절, 십오 절에 먼저 가봅시다. 그죠?
네.
뭐, 예. 예, 예, 마리아가 그렇죠.
네.
어, 어, 그렇죠. 어, 누구를 찾느냐 이렇게 나오죠.
여자여 누구를 찾느냐.
예수님이 이렇게 묻는
네.
예, 예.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 직접 이야기한 거는 이제 누구를 찾느냐 이렇게 나, 나오죠.
예수님께서 묻는 거예요. 예. 네, 네.
어, 예, 그, 예, 예.
마리아한테 물어보는 거죠.
그 나오는데, 근데 이 누구를 찾느냐 이렇게 나오, 나, 나오는데, 어, 이 누가복음에는 뭐냐면은 이제
네.
한 사람만 등장하고.
천사만 나오죠. 이 예수님이 뭐라 말한 거 안 나옵니다.
네. 예.
마가복음에도 안 나오고,
네.
음.
마태복음에는 뭐라고 나오냐니까 그냥 평안하냐, 샬롬이죠.
음.
샬롬 인사하는 거죠.
네. 네.
어, 그리고 또 무서워 말라 이렇게만 나오는데 나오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게 우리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봐서 아, 지금 요한이 이 지금 뭡니까? 요한 요한이 기록을 가장 잘할 수 있는 시간적인 위치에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가장 마지막에 기록했잖아요.
마지막 역사는 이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진실이 더 뚜렷이 그림이 잘 그려집니다.
음.
그리고 우리는, 우리는 어때요? 요한보다 더 많이 보고 있잖아요.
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요세푸스 기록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역사책이 있으니까 우리는 요한보다 <laughs> 더 많은 걸 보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기록한다면 더 많이 기록할 수 있겠네요.
더 많이 기록할 수 있죠. 그럼요.
네.
저는 그러니까 사실 지식과 이런 걸 따지면 저는 사도 바울보다 많습니다.
음.
제 많다라는 이야기는 양이 많다는 거예요.
음.
지, 질은 다르지만.
그렇죠.
그래서 지금 요한이 이제 이런 걸로 봐서 상당히 알뜰히 기록했고, 그리고 요한이 이제 이게 자, 이게 제자들 이야기는 저 보면은 자 봅시다. 제자들의 이야기가 안 나와요. 마태, 마가, 나가, 누가복음이 제자들과 예수님이 이제 그 제자들이 무덤을 방, 방문했다 뭐 이런 자세한 이야기가 안 나와요.
네.
음.
왜 안 나오는데 요한만 나오겠어요?
요한은 자기가 직접 경험했으니까요.
그렇겠죠. 그 경험을 했는데, 그럼 경험했으면 마태, 마가, 누가는 왜 그러면 그걸 못 들었겠어요?
네. 들었기는 했지만 본인이 직접 경험하지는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쓸 만큼 막 그 무게는 없었겠지요.
예.
어, 그리고 어째 생각하면은 이 베드로는 배신자 아닙니까?
예. 예.
예, 세 번이나 부인했고, 그리고 이게 요한도 이렇게 보면 겁쟁이로서 그냥 있었는데, 예,
그럼 요즘 인, 요즘 인간들 세계를 말하면 <clears throat> 불효자들도 부모님 돌아가시면 효자가 되는데 지금 베드로가 그런 형상으로 생각해 볼 만하겠네요.
예, 예, 예. 어, 그렇죠. 음, 맞습니다. 그래 되는데 이제 그러나 이제 말을 안 했죠. 말은 안 했는데 그러나 이 상황들을 누구나 알았냐면 같이 그 당시에 있었던 요한이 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 말을 안 했지만. 음, 음,
이제 그런 걸로 봐서 이 부활에 대한 전체적인 묘사는 그뿐만 아니라 이 요한복음은 마가복음을 아우를 뿐만 아니라 마가복음의 그 모든 어떤 그 영적인 이, 이 모든 그 그것까지 다 포함하고 있는 이제 성경이다라는 거를 이제 우리가
음,
요한복음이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태, 마가, 누가를 통틀어서
요한복음이 이제 그렇게 예,
예,
종합적으로 아마 이렇게 다 보고 적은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예,
요한이.
그렇겠죠. 네, 예, 예,
그 지금 여기 나오는 처음 방문자 여자가
음.
예, 네, 네, 예, 예.
어디에도 빠지지 않는 여자가 막달라 마리아 이렇게 나오는데 이 막달라 마리아는 이제
자, 자, 마리아, 한번 여기서 마리아를 정리해 보, 해, 해, 보십시오.
<laughs>
마리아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네.
예, 마리아.
예,
어떤 마리아 나오죠?
막달라 마리아,
마리아, 마리아라는 이름은 어, 본래 이제 요, 저 모세의, 모세의 누이 미리암의 그 헬라식 표현 마리아입니다. 네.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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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막달라 마리아, 또 나사로의 아, 누이였던 베다니에 살았던 베다니 마리아도 있죠.
베다니 마리아. 그러니까, 어, 그리고 그, 그 마리아가 옥합을 깨뜨려서
어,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예.
예수님 발 아래 분 마리아죠.
네, 네.
네, 네,
네, 네.
보통 이렇게 막달라 마리아가 옥합을 깨서 부었다 이렇게 많이 알고 있는데 우리 찬송가에도 보면은 그 옥합 깨뜨린 막달라 마리아 본받아서 뭐 이런 식으로 찬송이 있잖아요.
그렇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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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거는 잘못된 거죠. 왜냐하면은 성경에 그런 이야기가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데 그 예수님 돌아가시고 얼마 안 돼서 그 그레고리 교황 일 세가 아마 부활절 설교 시간에 유, 그 옥합 깨뜨린 그 여자가 마, 막달라 마리아다 이렇게 설교를 한 게 완전히 그게 이제 완전히 뭐 성경 이야기인 것처럼 되어버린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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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게 이제 지금까지 내려오는데 사실은 성경을 찾아보면은 막달라 마리아가 아니고 어, 베다니 마리아라고 우리가 알 수 있죠.
음, 음,
요한복음에 가장 결론적으로 예, 기록되어 있는 나사로 누이였던 어, 베다니에 살았던 막, 어, 베다니 마리아 그렇게 알고 있죠.
음. 자, 그래서 이제 좀 이제 시간이 많이 갔는데요. 자, 오늘 좀, 좀 깁니다. 그래서 이제 자, 제자들이 이제 돌아갔고 돌아갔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다 읽었나요?
예.
아까 위에?
어, 읽, 읽었죠.
예.
요 십 절까지 읽었습니다.
아, 아.
네.
예. 예.
예, 십 절까지.
예. 자, 십일 절 보겠습니다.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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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나. 이르되 사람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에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음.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그리고 이제 여기서 아마 여기서 여기 또 여자들이여 여자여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여,
네.
마, 막달라 마리아 보고
여자여 이제
막달라 마리아한테 하는 소리죠.
하는 천사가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죠.
네.
네.
그 이제 이 이야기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요한이 또 다른 어떤 그 이 함, 함축적인 의미를 가지고 했던 것 같아요. 자기 엄마한테도 여자야 그랬거든요.
그런, 네.
여기서는 아닌 것 같은데 왜냐하면 천사가 막달라 마리아한테 이야기하는
아, 예. 음, 음,
예.
거잖아요.
네. 어, 어.
어, 천사가 바로 막달라 마리아를 향해서 하는 이야기지 이거는 다른 이야기가
이거는, 예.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에요.
아, 맞아, 마,
네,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제가, 제가 지금 오버했습니다. <laughs> 네. 자, 그 십사 절 보겠습니다.
이 말을 하고 네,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을 알지 못하더라.
예. 어, 천사가 이야기했어요. 예, 예. 음. 자, 왜 알지 못했겠어요? 이게 이제 이것도 참 그래요. 이것도, 이 말도 그렇다고.
음.
왜, 왜 어떻게 알지, 알지 못했을까, 이게?
그러니까 네, 예, 네.
그러면은 생전의 모습하고 지금 부활했던 모습하고 다를 수가 있었단 얘기인가요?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요, 이게 만약에 꾸민 이야기 같으면은, <laughs> 꾸민 이야기 같으면 이게 모를 수가, 이게 이렇게 안 할 거라고요.
예. 예.
왜냐하면 짠 하고 해서 딱 만나서, 와, 진짜 이게 뭡니까? 당신 죽은 줄 알았는데 살아서 너무 감사하다 하고 막 난리 법석을 떨었을 거예요. 마치 우리 집에 가면요, 우리 이제 개가 하루 종일 있다가 집에 가면요, 이놈의 타쿠가 나와서요, 막 물고 빨고 난리가 나거든요.
<laughs>
아니, 그렇게 해야 될 건데 지금 뭡니까, 지금? 이거 뭐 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면 마리아는 지금 예수님이 없어졌다고 울고 있는데 뒤돌아서서 있으니까 예수님이 그 자리에 안 계실 거라고 생각했다가 계시니까 몰라봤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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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게 뭔가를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이제 그 뭡니까?
어.
지금 예수님을 본 지가 언제입니까, 지금?
며칠 전에 봤죠.
며칠 전에
응.
사, 사흘 전이, 사흘 전.
사흘, 사흘 전에 봤잖아.
이 시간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소위 말해서 이 사십팔 시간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뭐 안에 가서 무슨 변장한 것도 체구가 다를 것도 아닌데, 어.
음.
그러니까 부활체는 우리가 원래 가지고 있던 이 몸하고 다르다는 거 아니겠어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다른 복음서에도 봐도 그 마태복음에도 봐도 그 이제 그 문지기 같으면은 이렇게 아, 그 그런 저런 이야기들 쭉쭉 보면은 이제 그런 나오거든요.
음. 네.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우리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십오 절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수께서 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음, 어, 어, 아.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다.
아, 나는 이게 지금 마태복음에 나오는 줄 알고 <laughs> 네, 그랬는데 이게 지금 요한복음에 정확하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아하하하. 네.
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나, 라보니 하니 이는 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아, 네. 어. 랍비, 랍비죠. 아, 예, 예. 아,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러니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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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그 여기서 뭐였습니까? 예수께서 뭐랬습니까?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거늘 뭐랬습니까? 뭡니까 지금? 마리아를 불렀죠.
네.
그러니까 지금 뭘, 뭐가, 나, 무슨 생각이 나죠? 이 십오 장에 뭐라고 납니까? 십오 장에, 요한복음 십오 장에, 아니, 십오 장이 십육 장인가? 내 양은
네, 목소리 음성을
내 음성을 안다.
내 음성을 알고, 어, 그래서 어찌 생각하면은 예수님께서 우리도 그러잖아요.
듣고 음.
그러니까 이게 저도 우리도 보면은 이게 동기들을 보면 몇십 년 만에 딱 만났는데 얼굴은 몰라요.
맞아요.
어, 얼굴은 모르는데 목소리 들어보니까 아, 그게 이 기억이 나는 것 같아.
남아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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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남아있네.
그런 것처럼 마치, 마치 이제, 어, 이, 이런 그런 예수님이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불러줄 때 우리가 이제 다시 이, 어, 뭡니까? 새로운 어떤 그런 그 기억과 이렇게 나타난다라는 걸.
그러면 지금 이 십오 절에서요.
네, 네,
그 지금 예수님하고 얘기하면서 마리아가 예, 동산지기인 줄 알고 예수님을 옮겼으면 달라 했잖아요.
네, 예, 예, 십오 절에, 네, 예, 음,
야, 그랬을 때 자기가 가져가겠다고 했을 때 예수님도 마리아의 그 마음을 굉장히 기쁘게 받으셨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왜 그러면 여기서 묻어야 되는데 왜 그러면 자, 그 집사님 이야기 잘 했는데, 예, 예, 그래야 내가 왜 가, 그러면 이제 왜, 왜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까요?
예.
아니, 그러니까 비, 어,
그러니까 마리아는 지금 예수님을 쉽게 말해서 도둑맞은 줄 알았을 거 아니에요.
아니, 도둑맞은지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동산지기가 이게 예수님이 급하게 묻혔으니까 이게 남의, 남의 무덤에 와서 <laughs> 이게 내 무덤도 아니라서 이게 어디 버렸다.
어. 그러니까 옮겨, 예, 예. 어.
왜냐면은 지금 이 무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무덤인데 그 동산지기가 이거 갑자기 이제 와서 묻었으니까 이게 소위 말해서 이게 무덤이 도둑 맞았다 <laughs> 이렇게 돼가지고 요즘 장례법에 이제 우리나라 같으면은 세계도 마찬가지고 어, 어긋나는데, 그리고 지금 뭡니까?
네. 음. 예.
지금 마리아가 무슨, 무슨 심사로 이게 가져가려고 했, 했을까요?
다른 데다 옮겨서 잘 모시려고 했, 했지 않았을까요?
그렇겠죠.
예.
그러겠죠.
네.
어, 어.
예. 아.
야, 이 여자는 대단한 여자예요.
예.
그죠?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들은 예수님은 얼마나 기뻐하셨겠어요.
이게 믿음, 믿음이라는 건요, 이게 소위 말해서 막 믿음 이런 게 아니에요.
예.
이 여자는요, 대단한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이게 시체를 가지고 간다는 거는 굉장히, 지금도 보십시오.
그렇죠.
이, 이 뭐, 뭡니까? 지금 뭐, 코로나 십구가 해가지고 시체를 다 버려놨잖아요.
예. 예.
사람들이요. 그리고 <laughs> 이건 내하고도 관계도 없는데, 산 사람이면 가져가는데 뭡니까? 누구 우리말 있잖아요. 그 정성, 정성집에 개가 죽으면은 가도 정성이 죽으면 안 간다 그러는데, 이거 지금 정성이 돌아가신 거 아닙니까?
예. 네. 그렇죠.
<laughs> 아무 관계도 끝났는데 이렇게 이런 의리와 이 믿음이 이제,
<laughs>
막달라 마리아는
예,
예.
그러니까 예수님이 과거에 일곱 귀신
예, 그렇죠. 일곱 귀신.
예.
걸렸을 때 쫓아내준 그런 사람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다
네.
네, 네.
보니까 이 여자는 죽음을 많이 경험했던, 그 뭐라 그러나 영적인
아, 음, 예, 예.
예.
죽음을 크게 경험을 했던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십팔 절에 이제 또 이렇게 이야기하죠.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하면서 막달라 마리아 이야기 계속 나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주인공이 요한도 베드로도 아니고 어, 막달라 마리아예요.
막달라 마리아. <laughs> 아니야.
예, 막달라.
예수님하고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네요.
막달라 마리아. 자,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자, 이 사람들이 이제 뭐 이제 했는데 선생, 선생들을 빼앗기고 선생들
음,
선생님을.
묻어도 버리고 어떻게 돌아가지도 못하고 무섭긴 하고, 예, 지금 <laughs> 이게 다시 가서 항의를 하거나 데모를 하거나 이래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그걸 할 지금 저기가 없어요. 지도자가 없어졌으니 어떻게?
예, 예, 아이고, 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자, 예, 예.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 제 오히려 이제 내가 보기에는 이런 것 같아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샬롬 이렇게 인사를 했다.
예.
이제 이렇게 이런 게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문어 저 구어체로 보면은 그러니까 근데 또 뭡니까?
네.
근데 지금 문으로 안 들어오셨거든요.
예.
그렇죠.
어, 문들을 닫았더니.
어, 어, 그러니까 문들 닫았는데 그러니까 자 여기 여기서도 부활체가 나오죠.
예.
부활체는 뭡니까 지금?
네. 문이 필요가 없어요.
문이 필요가 없어. 아, 그런데 <laughs> 자기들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아니, 그렇게 하시고 보여달라 안 했는데 예수님께서 미리서 손수 먼저 보여주셨어.
네, 네, 음, 그렇죠.
네.
네, 예, 손과 옆구리를 보이고.
예.
근데 이게 이제 여기 와서 예수님이 여기 와서 얼마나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인사하고 뭐 옆구리 보여주고 뭐 적어도 뭡니까? 적어도 십 분 이상은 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네, 네.
그거를 사도 요한은 간단히 이렇게 기록한 거죠.
네.
<laughs> 간단히.
<laughs>
예, 그래서 이제 문들 꽝 닫았는데 예수님이 와서 제자들한테 보여주고 기뻤다. 그리고 예수님 뭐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예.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예. 예, 보낸다.
이, 예, 예.
이렇게 이야기해요. 예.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자, 여기서 또 이야기, 이 창세기 일 장하고 굉장히 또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네.
예, 이제 그 흙으로 사람을 지어서 그 코에 예, 생기를 불어넣었듯이 이 죽은 제자들을 뭡니까?
성을, 음.
지금 두려웠잖아요.
네, 네.
음.
지금 뭐 의식도 없고 이거 뭐 완전히 어떻게 갈 바를 모르는 거예요, 지금.
음.
우리가 이 뭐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거 이제 신분도 감춰야 되냐, 어째야 되냐라는데 이 죽은 거와 다른 거, 다른 이야기, 똑같은 거. 마치, 아, 그 뭐죠? 그 진흙 같은 그 사람들에게 생기를 불어넣었듯이 성령을 받으라 하는데 그 내용이 뭐냐니까 이십삼 절.
음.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음. 자, 그래서 이제 이사, 이, 이 제자들도 어떻게 해요?
네.
이제는 자기들 또한 뭐예요?
음.
자, 아담이 이 그 생기를 받고 뭘 했어요?
음, 이름을 지었죠.
이름 짓, 짓는 일을 했는데 제자들도 비슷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무슨 이야기, 뭘 하고 있습니까? 이름, 이름을 짓는데 누구 이름을 짓냐? 하나님의 자녀의 이름을 다시 불러주는 이름이겠죠.
네.
어, 이제 그, 그런 쪽으로 생각하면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래서 이게 제자들의 사역이 이제 시작이 되는 어떤 그런 이야기입니다.
네.
예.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자, 여기서 이제 이 말을 이제 믿지 못할 사람들이 있을 줄 알면 알았는데 이 도마는 어디 갔을까요?
그러게요.
도마, 내 생각에는 아마, 아마 그 도마가 우리 누가복음에 보면은 엠마오로 가는 제자가 나오는데 그 중에 도마가 있었지 않았나라는 이야기도 있어요.
또 유대인들한테 갔다 왔나?
<laughs> 그래서, 그래서 이제 자기는 이제, 아, 이제, 이제 뭐 선생님 갔으니까, 에, 우리, 우리가 이제 베드로가 큰 형님이긴 하지만 예수님의 뒤를 이어서 이, 이 조직을 이끌 힘은 없다.
어, 예.
나 고향으로 갈란다 하고 갔지 않을까. 그런데 이제 가다가 이 아까 우리가 아, 소문을 들은 게 예수님 만났죠.
예. 또 소문을 들었겠네요. 예.
근데 이제 도마가 뭐냐? 도마는 이게 굉장히 논리적인 사람인데 뭐라고 했습니까?
네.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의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예. 아. 음, 아. 이 지금 도마가요, 한마디로 뭐 못 믿겠다 이게 아니고 굉장히 디테일합니다.
아, 네, 네.
그죠? 예, 이십육 절.
못자국도 봐야 되고 손으로 넣어봐야 되고.
예, 그렇죠. <laughs> 예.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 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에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문이 닫혔어요.
자, 이때도 뭡니까? 지금 문을 다 닫아놨죠. 그러니까 문이 이제 여러 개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창문도 있었고 있었는데, 네.
네.
예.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음, 음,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음, 음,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자, 아. <laughs> 야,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다 했는데 이, 이 말이 뭡니까? 사실은 그 뭐, 뭡니까? 보고, 보고 믿는 것도 더 확실한데요.
예.
예, 지금 보지 못하고 믿는다라는 이야기는 왜 이, 그렇겠죠.
그러면 후대를 생각하고 말씀하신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이, 이 이야기는 뭡니까?
예.
이건 이제, 예, 우리, 우리를 이야기, 우리를, 그러니까 이제 아마 사도 요한이 앞으로 이 지금 이야기를 하는데 후대 사람들은 예수님을 못 보고 믿잖아요.
지금 도마는 예. 음. 음. 네네.
이제 이 뭐 이런 걸 염두에 두었지 않았을까. 그게 중요한 결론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음, 음, 음. 자, 그래서 요 기록 목적. 그래서 이 뭡니까? 그 사도 요한이 이렇게 어, 요한복음을 길게 기록, 길게 우리가 보기에는 긴 것 같지만 사실 이건 긴 것도 아니다.
네.
<laughs> 어, 너무 많은 것을 간추려서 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어떻게 적당히 먹고, 음, 생명을 얻게 한다라는 게 이제 사도 요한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한 사실을 우리는 읽었습니다. 이 부활한 사실 때문에 많은 이야기들, 많은 음악들이 나왔죠.